옆으로도 한번 보실래요?
오, 확실히 엄청 올라온.
이마필러 맞아보신 적 있으세요?
네, 한 번 있어요.
그땐 어떠셨어요?
한 5년 전쯤인가? 그렇게 맞았어서 좀 기억은 안 나는데 그냥 살짝 아프다는 <laughs> 것만 기억이 나요.
효과는 어떠셨어요?
효과는 즉각적으로 있었어가지고 되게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전에 받으셨던 데가 효과가 괜찮았음에도 불구하고 저희 병원을 택한 이유가 어떻게 되시나요?
되게 유명하기도 하고 그 사람들이 만족도나 결과가 더 좋아가지고 선택하게 되었어요.
꺼진 부분 한 번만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네, 여기 가운데랑 이마 여기가 살짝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마취크림 발라도 좀.
네, 좀 아프실 수는 있어요. 관자 쪽까지 같이 발라드릴게요.
그 랩은 더 잘 스며들으라고 하는 거예요?
네, 그것도 있고, 흐르지 말라고. 네.
넹.
이거 어디가 신경 쓰이세요?
아, 여기가 조금 파져 있는 느낌이라서. 네.
여기를 살짝 좀 더 채우고 싶으신 걸까요?
네, 네, 네.
어떤 디자인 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이마 볼륨감이 조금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부분을 조금 그리고 있어요. 거울 한번 보시고, 이런 데는 볼륨 지금 이미 뼈도 그렇고 약간 볼륨감이 제가 느끼기에는 부족하다는 느낌이 아니거든요.
네. 네.
저기서 조금만 잘못 채워도 이마가 그렇게 좁은 편은 아니라서 확 넓어 보일 수가 있거든요.
네.
요 가운데만 좀 볼륨을 살짝 좀 채워주고 요거에 맞춰가지고 옆쪽에는 살짝 정도만 깔아주는 정도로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근데 조금 볼륨감은 필요가 없어요?
이제 원래 이마가 좀 누워있는 스타일이라서 조금 만드는 것도 괜찮은데 그렇게 하면 이마가 너무 도드라져 보이고 좀 확 넓어져 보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요.
네. 네.
본인은 지금 여기서 조금 더 차오르었으면 좋겠어요.
살짝. 제가 조금 이렇게 누워있는 스타일인데 여기를 살짝 볼륨을 하면 너무 넓어 보이는.
그쵸, 이렇게 누워있으니까 일단 여기만 살짝 좀 채워보고 그거에 맞춰서 옆에를 살짝씩만 볼륨만 살짝 좀 채워볼게요. 요 부분.
국소 마취는 바로 효과가 있는 거예요?
네.
그러면 크림 마취를 왜 하는 거예요?
크림 마취요? 크림 마취 일단 그래도 조금 발라놓은 피부 전체적으로 조금 안 아프다고 하시기 때문에
그럼 전체적으로 이분은 어떤 이마 스타일이신 거예요?
그냥 많이 누워있는 이마죠. 누워있어가지고 누워있는 거를 조금 맞추는 거를 원하시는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이분은 몇 cc 정도 맞으시는 거예요?
저 한 3개 정도 쓸 것 같은데요? 아니 몰라요. 근데 여기를 좀 채우고 면적 자체가 엄청 넓으니까 얇게 깐다고 해도 용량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갈 수도 있고, 일단 최대한 예쁘게 하는 게 중요하니까.
아프세요?
아, 살짝 뽀근해요.
아, 맞아요. 뻐근한 느낌 계속 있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뼈를 계속 긁는 듯한 느낌이 있을 거라서 그게 조금 뻐근하게 있어요.
음. 네, 감사합니다.
너무 아프면 얘기하세요. 5개 다 쓸 수도 있겠다.
음, 음.
<laughs> 5개 다 쓸 수도 있겠어요. 당길 거예요.
네.
아프세요?
아, 괜찮아요.
지금 괜찮죠?
네.
이거는 왜 당겨주는 거예요?
고르게 펴지라고요. 몰딩하는 거예요. 몰딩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을 쓰시는데 저는 이렇게로 그냥 롱거즈로 좀 많이 써요.
오, 네.
아까 전보다 많이 차올랐죠? 전체적으로 제가 별로 생각보다 안 들어갈 거라 생각했는데 필러가 차오르는 게 조금 더디기도 했고 생각보다 이마가 훨씬 더 <laughs> 넓으셔가지고 전체적인 면적을 좀 고르게 좀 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우리가 한 4cc 정도 쓴 것 같거든요.
네. 음, 음, 네. 음,
지금 주로 제일 많이 채운 거는 이 부분이 좀 많이 꺼져 있는 듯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 부분은 좀 제일 많이 채웠고, 여기를 채우면서 전체로 다 같이 채웠어요.
어, 네. 네. 음,
특히 이 눈썹이 여기도 살짝 꺼진 부분이 있었고 거의 좀 누워있는 걸 조금 보완하기 위해서 이 부분을 제일 많이 채웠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음, 음. 어,
옆으로도 한번 보실래요?
오, 확실히 엄청 올라와요.
지금 상황에서 한 10% 정도 빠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혹시 더 채우고 싶거나 어색하다고 느끼시는 부분이 있으면 그냥 지금 바로 얘기해 주셔도 되거든요.
지금이 딱 괜찮은 것 같은데, 나중에 10% 빠지면 조금,
네. 모자란 느낌이 들지 않을까?
아, 네.
받다 보니까 통증은 좀 익숙해지시나요?
어, 네. 지금 감각이 살짝 없어요.
지금 아마 없으실 거예요.
네.
필러 자체에도 약간 그 마취약 성분이 같이 있어가지고 필러가 깔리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통증은 확실히 더 확 줄거든요.
음, 음, 네.
이제 보톡스 할 거예요.
네.
지금 울퉁불퉁하고 약간 보톡스 나가지고 그 부분이 조금 더 볼록볼록하게 튀어나오는 거고요.
네.
최대한 한동안은 표정 안 지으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네.
그럼 모자 같은 것도 쓰면 안 돼요?
아, 당연하죠. 모자에 눌려요. 그 모자 라인대로 이렇게 눌려가지고.
음,
음,
근데 이마 필러는 하는 면적도 넓고 들어가는 양도 많아가지고 혹시라도 알러지 반응 같은 게 올라오면 되게 좀 세게 오거든요.
네.
그래서 혹시라도 눈이 붓는다는 느낌이 들거나 뭔가 이상 가렵거나 아프거나 특히 여기 붉게 막 변하거나 그러면 바로 연락 주셔야 돼요.
음, 음, 네. 음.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볼륨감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시술 끝나셨는데 오늘 전체적인 소감이 어떠세요?
네. 제 콤플렉스였던 가운데 꺼짐이 잘 보완돼서 너무 만족스럽고 원장님도 과잉 진료가 아니라 그냥 자기한테 어울리는 얼굴형대로 맞춤으로 필러를 주입해 주셔서 아주 만족스럽습니다.